첫수 한 마리 왔습니다. 남웅자 육 호대 스텔라 닐 이만 번, 원줄 이십 호. 예, 짜랑짜랑한 채비입니다. 전문 대부시리 채비입니다. 아, 멀리서 오셨습니다. 광양에서 오셨습니까?
여수입니다.
여수에서 오셨습니다. 여수 돌산 갓김치 평소에 자주 먹습니다.
못마 못마. 손맛이 아니고 못마.
자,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자, 자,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첫수. 칠자 좀 넣으면 되겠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아침에 앞줄 거는데 많이 도움 주신 분인데, 예, 닭도 내려주시고, 저 참돔으로 보입니다. 예, 사장님 집이 어디시지? 예, 예, 마산에서 오셨답니다.
마산이요.
흘림은 처음 하십니다. 직결채비에 원줄 십 호, 목줄 십이 호, 바늘, 부시리 전용 바늘 십삼 호가 십사 호가 그 세팅해 드렸습니다. 낚싯대 오 대입니다. 자, 부시리입니다. 그만 가보세요. 예. 예, 됐습니다. 푸시고, 푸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네, 검은색입니다. 빅토리에 흘림낚시 오실 때는 멀미약을 좀 드시고 오세요. 배에서 멀미약을 드리는 거는 약사법 위반이라서 처벌받습니다. 멀미약을 꼭 드시고 그래 오세요. 우리 사장님 뒤에서 지금 네 마리째 뛰고 있습니다. 아, 이쪽 사장님은 직결입니다. 직결이 훨씬 입질이 빠릅니다. 축하드립니다. 빅토리 삼 일 예약하신 사장님입니다. 오늘 첫날 힘 다 빼보고 삼 일 버티겠습니까? 요거 제법 커서 촬영합니다. 자, 요거 제법 큽니다. 바닥에 퍼지고 앉으세요. 예, 예, 그렇게 고자세입니다. 고자세. 예. 드랙이 안 풀린다. 요거 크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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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메, 메다급 되겠다. 제법 큽니다. 요거. 메다급. 한번 기대해 봅시다. 오, 낚싯대 대이면 안 되고, 예. 헤드레이 대이면 안 되고. 어이, 저 한 마리 왔습니다. 그거 알아서 좀 해결 좀 하세요, 사장님. 직결에 무봉돌입니다. 전부 다. 물이 죽었을 때는 무, 무봉돌이 훨씬 빠릅니다. 수심이 삼십칠 미터라서 약간 안정성은 있습니다. 한 마리 땡길 때. 거기 보입니다. 이렇습니다. 자, 메다급, 메다급입니다. 자, 푸시고, 푸세요. 예, 메다 축하드립니다. 아, 참. 대부시리 지금 두 방 나왔습니다. 자, 이쪽 사장님도 좀 전에 대부시리 한 방 나와보고. 한번 들어보이소. 벗겨진 거 아닙니까? 벗겨졌네.
자, 노란 색깔 맨 첫 번째 사장님, 노란 색깔인데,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장님 멀미로 하루 종일 누워 계시다가 방금 낚싯대 잡아갖고 한 마리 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실 때는 꼭 멀미약 한 시간 전에 복용하시고 오세요. 멀미 하시는 분이 오시면 나도 안타깝다. 예. 어, 사장님만 오늘 한 마리 잡으면 오신 분들 다 손맛 보시는 겁니다. 오늘은 예정보다 한 시간 정도 빨리 철수합니다. 잡을 만큼 잡았고, 대부시리 두 마리 터뜨리고 대부시리 메다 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왕 올라오는 것만 저, 저 도토미를 한 마리 올라와 버려요. 용왕님의 선물이 멀미 하신다고 뭐 하루 종일 고생하셨는데 정치 멀미용만 드시고 하셔서 손맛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고기가 많이 놓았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겨울철에 이렇게 노는 거는 극히 드문 날입니다. 오늘 전부 다 손님들이 복이 있으니까 손맛 다들 보십니다. 됐습니다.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장님 한 마리 왔습니다. 이분 이제 또 사장님께서는 팔십 좀 되는 거 한 마리 잡으시고, 아침에 너무 목줄을 굵게 서시갖고 입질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목줄을 약한 거로 해가지고 지금 잡아내는 겁니다. 어휴, 사이즈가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수에서 오신 사장님, 오늘 대, 부시리 낚시 처음입니다. 오늘 여섯 마리, 일곱 마리인가? 또 제법 크다 싶어서 촬영합니다. 야, 오늘 처음 낚시 하시는데 이 정도 같으면 대박입니다. 자, 요거는 한 팔자. 예, 축하드립니다. 예, 푸시고, 예, 푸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 빅토리호 입항장 올립니다. 오늘은 요만큼 잡았습니다. 오늘은 손님들이 수독이 있어갖고 대박 때리고 왔습니다. 요 메다급은 이틀 출조하신 분이 계셔갖고 요쪽에 살려놨습니다. 요쪽 물칸에. 자, 오늘 제법 많이 잡았습니다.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메다급하고 몇 마리 살려놨어요. 내일 그 메다급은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최대어 오늘 메다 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자질 안 해봤는데, 야, 팔, 구자 조금 안 되겠습니다. 내가 눈으로 봤을 때. 구자 까실까실하겠네. 예. 오늘 전부 굵직굵직합니다. 자, 내일도 새벽에 출발합니다.